<laughs> 연습, 포즈 연습. 뿌이! 그냥 저의 Y존 밑에 뼈를 망치로 깨부신 것 같은 그런. 엄마 아빠 여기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배워.
<laughs> 외쳐 외쳐 엄마 외쳐.
왕관 하나 둘 셋.
<laughs> 오늘은 결혼식에 가요. 서울에서 결혼식이 있는데 치골 통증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좀 힘들고 운전을 장시간 하기도 조금 아직은 조금 무리라서 가족 다 같이 가기로 했어요. 초아랑 남편이랑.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기억하신다면 정말 정말 오래된 구독자분이실 거예요. 제 유튜브의 시초죠. 명수 고수 채널에 이제 제가 고수였고 지금도 고수고 <laughs> 명수라는 친구가 결혼을 합니다. 명수 고수 채널은 지금 확인하실 수가 없으세요. 네. 근데 또 내일 만삭 촬영이 있어가지고 뭐 메이크업이나 헤어를 다 셀프로 할 거긴 하지만 이 머리가 그냥 감고 세팅을 안 하면 진짜 한 번도 안 길러본 남자가 1년 동안 머리 기른 것 같은 그런 머리가 되거든요. 앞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서 더 그런 이미지가 돼가지고 앞머리를 좀 자르고 화장은 차에서 하려고요, 그냥.
엄마 이거 엄마. 엄마 머리 안 보이는데? 아니, 엄마 눈 안 보이는데?
눈이 안 보이니까 잘라야지. 거울이 아니라 카메라를 보고 자르라 그러네. 미쳤나봐.
약속들이 있으실 텐데도 불구하고 소중한 시간을 내어.
연어 먹는 거 대박이네. 통으로 잡고 먹네. 맛있다, 연어. <laughs> 통연어.
아빠 저거 저거 꽃 저거.
이거 뭐 어떤 거? 포도, 포도. 초아가 포도 따서 먹어?
네.
떠잉 떠잉.
엄마, 이렇게 손으로 한쪽으로 잡으면 올라간다.
오, 천장까지 닿는 거 아니야?
지금 한쪽으로 잡으면 정말 이렇게 또.
진짜?
엄마 옆에 앉아.
행복하네.
현우?
응?
만삭사진 촬영할 때 쓸 소품들을 제가 쿠팡으로 다 주문을 했는데 초아 거는 요런 티셔츠 끝단이 꼬부랑꼬부랑한 게 특징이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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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초아가 입으면 이게 배꼽티가 아니라 그냥 티가 되거든요. 얘를 잘라서 재봉을 할까 하다가 그냥 배를 이렇게 접자. 이번 컨셉은 블랙과 청바지예요. 사실 전에도 그렇게 찍었어요. 오프숄더 긴팔을 사봤는데 이렇게 목 부분이
엄마, 난 정말 요진댕이 이걸 읽을래.
찢겼어. 만삭사진 찍기엔 너무 딱인 옷이야. 여기까지밖에 안 와. <laughs> 리본 스티커를 붙이고 촬영을 할 거라서 초아가 아까 배꼽에다가 붙여줬어요. 아, 힙해. 여기가 빵꾸가 뚫렸어요. 이렇게 양쪽을. 아니면 이건 초아 거랑 옷이 되게 비슷해서 샀어요. 끝단이 이렇게 나풀나풀거리는. 추워 추워 엄마 추워. 됐어? 안 됐잖아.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에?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짜자잔! 대왕 리본!
다랑이번.
초아랑 엄마랑 같이 들어볼까? 연습, 포즈 연습. 뿌이! 이렇게. 자동차 선물할 때 그 자동차에다 막 앞에 붙여놓고 그럴 때 많이 쓴다 하더라고요. 리본 이렇게 무작정 검색했는데 이런 게 나와가지고 샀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도 샀어요. 사이즈가 꽤 괜찮더라고요. 초록색도 있고요. 체크 모양도 있어요. 체크 모양. 메이크업 수정을 좀 보고 옷 갈아입고 남편 옷 초아 옷 챙겨가지고 이제 사진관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제가 지금 임신 33주차 끝물이거든요. 이제 다음 주면 34주차가 되는데 33주차에 풀어보는 저의 아랫도리 사정. 제가 첫째 때 임신했을 때도 겪었던 그 정말 최악의 고통. 이것 때문에 정말 임신하기 싫다라고 생각했던 그 통증이 다시 찾아왔어요. 그래서 하체가 굉장히 아픕니다. 임신하신 분들이 많이 겪는 거긴 한데 특히 저는 임신을 하면 뭐 치골 통증, Y존 통증, 환도 선다, 뭐 밑빠짐 심하다, 뭐 요런 여러 가지 말로 통하는데 쉽게 설명드리자면 그냥 저의 Y존 밑에 뼈를 망치로 깨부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좀 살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첫째 임신 때랑 좀 다른 점이라고 하면 그때는 이 똑같은 통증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저의 첫째가 제 뱃속에서 나와서 활보를 치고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모두 감내하고 있다는 거죠. 진짜 엄마는 대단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있고요. 몸소 체험하면서 아 이거 좋아졌다 하고 느낀 다른 점은 임신 중에 분비물이 정말 없었어요. 이게 여성들은 질이 굉장히 예민하고 약하기 때문에 그냥 툭 하면 수시로 질염이나 방광염이 찾아올 수 있잖아요.
근데 임신하면은 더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쉽게 질염 방광염에 노출될 수 있단 말이죠. 임신을 했을 때 나오는 그 분비물 때문에 막 악취 이런 걸로 막 미치겠다 하시는 분들이 진짜 제 주변에 많거든요. 저도 첫째 임신 때는 분비물 폭발하고 출산하고 나서도 아래가 엄청 가려워가지고 자면서 팬티 뜯고 막 이랬다고 썰을 얘기해드린 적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출산 후에는 질염 방광염이 더 쉽게 걸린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뭔지 막 검색해서 찾아봤더니 너무 슬프더라고요, 저는. <laughs> 출산 후에는 우리 호르몬의 노예라고 할 정도로 호르몬이 진짜 난리 미쳐 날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면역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몸에 열도 많이 나서 일단 질이 건조해져 있는 그런 환경에다가 애를 키우면서 이제 육아를 시작하면서 그 스트레스와 피로감 때문에 질염을 걸리게 할 만한 그 질염균에 대한 저항력이 완전 제로인 거야. 그 말은 즉슨 불가피하게 출산을 하고 나면 다시 나에게 질염이 찾아올 수 있다. 임산부가 더 잘 걸리게끔 노출이 되는 것뿐이지 모든 여성들이라면 걸릴 수 있는 거거든요. 저도 20대, 30대를 질염을 경험을 하면서 고생했던 사람으로서 다른 건 몰라도 여자라면 질유산균 하나 정도는 정말 꾸준히 챙겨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번 임신 기간 내내 분비물 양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많지 않았다고 하기도 좀 그래. 없었다고 보면 돼요. 아랫도리 이슈라고는 지금의 이 치골 통증. 이거 빼곤 하나도 없답니다. 아랫도리 변화의 산 증인이잖아요. 그렇게 산 증인인 제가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도 여러분들한테도 제발 먹어라 먹어라 자신 있게 추천하는 W밸런스 유산균. 짠! 요거는 심지어 저번에 공구를 진행한 것도 아니었는데 주변 사람들한테까지 굉장히 좋은 리뷰를 많이 받았어요. 친한 사람들까지 이렇게 좋은 리뷰를 주는 제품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임신 전에 이거 먹으면서 뭐 가려움이라던가 분비물 걱정이 싹 사라졌었고 심지어 생리통도 없어졌었고 지금은 임신 중인데 뭐 질염 증상 전혀 없고요. 그리고 변비까지 하나도 없는 정말 순탄한 임신 생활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건데요. 광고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제가 필요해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선물을 하고 싶어서 내 돈 내산으로 사서 선물을 했었던, 선물하면 너무 뿌듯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이 질염 방광염이라는 게 여성들의 감기라고도 불리울 정도로 굉장히 흔하게 걸린다고 하는데 왜 내 주변엔 없는 거야? 왜 나만 걸리는 거야? 같은 여자라고 해도 그런 걸 좀 오픈하기가 힘들잖아요. 영상에서 저의 아랫도리 사정에 대해서 소상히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나서는 제 주변 분들도 정말 편안하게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나도 질염이야.
나도 질염. 사실 나도 되게 가렵다.
사실 나도 되게 가렵다. 좋은 걸 알면서 어떻게 나누지 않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좋아졌다는 리뷰를 다 해주니까 내가 그 제품 만든 사람도 아닌데 너무 뿌듯해버려. 이제 또 그 중에 한 친구는 수영을 다니기 시작하는 친구였는데 수영을 매일매일 다니면서부터 질염이 심해졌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바로 W밸런스 유산균을 선물을 해줬죠. 근데 이걸 진짜 효과를 직방으로 봤다는 거예요. 진짜 사람들이 이래서 질 유산균을 먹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몸이 약해지면 바로 질염이 찾아올 정도로 아랫도리가 연약한 친구였는데 락스물에다가 물도 되게 차갑고 많은 사람들이 한 물을 이용을 하는 거다 보니까 감염에 노출이 많이 될 뿐더러 질 자체도 엄청 건조해지겠죠? 그래서 실제로 수영장에서 질염이 걸릴 가능성이 70% 이상이라고 합니다. 수영장 안 갈 거야? 여름에 바닷가 가가지고 발바닥만 담그고 이렇게 나올 거야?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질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야지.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수영장 가기 전에, 바다 가기 전에 미리 이거 먹고 아랫도리에 철벽을 쳐놓자고요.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출산을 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제가 이걸 선물을 했는데 분유 수유를 한다고 들어서 생리텀이 좀 빨리 돌아올 것 같더라고요. 질 케어 겸 이제 생리통에도 효과를 봤으면 좋겠어서 선물을 했는데 생리통에도 효과를 진짜 많이 봤고 심지어는 출산하고 나서 생리 끝나면 부정출혈이 좀 있었는데 W밸런스 유산균 먹은 이후로부터 그 부정출혈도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뭐 질염, 방광염, 분비물, 뭐 악취 이런 거 전혀 고민 없으신 분들도 한 달에 한 번은 여자라면 생리를 꼭 하잖아요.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심지어는 질염도 아니고 방광염도 아니야. 나 진짜 너무 일상생활 불가할 정도로 아랫도리가 너무 가려워. 그래서 산부인과에 갔는데 이건 질염도 아니고 방광염도 아니고 아마 스트레스 때문이거나 먹는 거에 문제인 것 같다라고 되게 애매한 진단을 받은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한테도 저는 이 제품 한번 먹어봐 하고 추천을 했었고, 또 심지어는 임신 초기야. 그래서 아직 철분 안 먹어. 그래서 아직 변비 올 때 아닌데 원래 변비가 진짜 심했던 친구였는데 임신하고 이제 더 심해져서 매일 출산하는 급으로 응가를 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한테도 저는 W밸런스 유산균을 시켜서 보내줬습니다. 그렇게 검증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추천해 드릴 정도로 진짜로 좋아요. 유튜버 꽁지라는 친구가 처녀 시절부터 뭐 방광염, 질염, 신우신염까지 달고 살고 임신하고 나서 그게 더 심해져가지고
진짜 내 인생에 다시는 아랫도리 고민 없이 살고 싶다라는.
여자라면 겪을 수 있는 모든 경험들을 토대로 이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임산부는 물론이고 모든 여성들이 이 제품을 먹을 수 있도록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제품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을 때도 이미 1년 정도 이상 섭취를 하고 있었던 시점이었는데 임신 전에도 임신 중에도 정말 최적의 아랫도리 상태가 되는 걸 제 눈으로도 직접 봤고 제 느낌으로도 직접 체험을 해서 추천을 드렸던 거고, 정말 출시 이후로 지금까지 믿음 하나로 계속 계속 먹고 있습니다. 이미 구독자분들도 이 제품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미 내가 말 안 해도 사실 너무 입소문이 많이 나 있는 제품이야. 광고로 같은 제품을 두 번 소개한다? 제가 느끼는 효과도 찐이고 주변에서 들려오는 후기가 너무 생생하다. 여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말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전에 영상에서는 20대 때 경험했던 질염 이야기를 좀 중점으로 다뤘던 영상이었어요.
엄청 심한 질염이었어요. 한 달 정도 약 먹으면서 치료를 했었는데 그 후폭풍이 1년 정도 갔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출산이 남아있잖아요. 출산 후에 초아 때처럼 모유 수유를 최대한 할 계획이어서 사실 항생제를 먹는 게 저는 좀 꺼려져요. 항생제를 먹으면 모유수유를 못하고, 그렇다고 항생제를 안 먹으면 진짜 그 옛날에 겪었던 그 가려움과 쓰라림과 이런 거를 다 느껴야 되는데 정말 총체적 난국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지금도 그걸 방지할 겸 꾸준히 섭취를 하고 있고, 출산을 하고 나서도 정말 꾸준히 먹어줄 계획입니다. 또리 때문에 먹는 항생제는 이제 내 인생이 없어. 내 인생이 이제 굿바이야. 그리고 우리 몸에 필요한 균수가 무려 10억 마리나 되는데, 항생제라는 게 치료 목적도 있지만 질 내에 있는 유해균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필요한 유익균까지 모조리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유산균을 챙겨 먹는다고 해도 우리 몸속에 소화 효소가 너무 세가지고 소화하는 그 과정 속에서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질까지 유익균들이 안전하게 도달을 하려면 그만큼 살아남을 수 있는 투입균수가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에는 무려 250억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냥 뭐 넣을 수 있는 투입균수는 다 때려 넣었다고 보면 돼. 250억 마리 중에서 내 질으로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는 보장균수가 무려 50억 CFU 보장. 이 투명한 막이 보장균들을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특허받은 캡슐이라고 합니다. 빠른 질내 pH 개선 효과, 높은 정착률, 항균 효과, 그리고 질염 증상 개선 효과까지. 그냥 우리가 말로만 우리 이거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좋아요 이게 아니라 진짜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세계 3대 프로바이오틱스 질유산균 다니스코에서 특허받은 질유산균으로 촉촉하고 건강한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그런 질유산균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laughs> PMS 생리통을 완화시켜줄 수 있는 두 가지의 유산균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laughs> 끝났어. 이제 요거 자랑 끝났어. 이거 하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PMS, 생리통, 질염까지 요 아랫도리 건강을 꽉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자랑 이야기였고요. 저뿐만 아니라 제 친구들이 왜 주변에서 그런 리뷰를 했는지 아시겠죠? 저번에 이렇게 광고를 하면서 딱 7일 동안 시크릿 할인 링크를 열었었어요. 근데 그게 반응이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샀던 분들은 아마 지금 좀 떨어졌을 거예요. 또 사야 되는데 이번 기회에 정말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하는 얘기들은 사실 다 제 경험담이에요. 아랫도리에서 시큰한 냄새 나는 거, 간지러워가지고 몰래몰래 팬티 잡아뜯고, 생리도 아니고 나 뭐 요실금도 아닌데 팬티에 맨날 하얗고 노란 막 같은 거 그거 이렇게 묻어져 있는 거, 심지어 묻어지다 못해서 굳어 있는 거 방치하지 마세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이 W밸런스 유산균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알게 되었어요. 그게 정상이 아니라는 거. 아래에도 향수 뿌리고 팬티 라이너 매일매일 하고 다니는 거, 그게 나 정상인 줄 알았어. 그러다가 질염에 걸렸어. 심하면 자궁경부 염증까지 걸릴 수 있는데 정말 정말 힘들게 항생제 처방받고 수치스러운 검사와 치료를 받으면서 굉장히 고생고생해서 다 나았어. 근데 여러분 방심하지 마세요. 나 다 나았어. 이제 다시는 안 걸릴 거야. No no. 제가 그랬다가 이거 알기 전까지 기본적으로 분비물, 냄새, 가려움증을 수시로 느끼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내 이야기가 네 이야기, 네 이야기가 내 이야기듯이 여자들이 정말 감기처럼 잘 걸리는 질염, 우리 W밸런스 유산균 먹으면서 건강한 아랫도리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출산을 하고 나면 제가 또 언제 이렇게 W밸런스와 함께 다시 영상으로 찾아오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7일간 활짝 열려있는 시크릿 할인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필요한 분들 구입하시고 이벤트도 아주 아주 풍성하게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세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바지를 하도 안 입어서 이게 엄청 쭈글쭈글하네. 어씨, 들어가는데 멋으로 여는 게 아니라 열려야만 해서 열리는 구조인 거죠. 근데 또 남편이 약간 찐청을 입었단 말이죠. 아, 결국엔 남편 거 훔쳐 입었어. 딱 맞아, 어떡해. 전에 찍으러 갔을 때도 이렇게 입고 이렇게 가리고 가서 벗고 찍었었거든요. 초아도 비슷한 색이 있긴 있어요. 이렇게 여러거나 요거? 요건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고 요건 조금 쫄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머리를 아무리 이렇게 안으로 말게끔 펴도 막 뻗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렇게 마는 게 이쁜 것 같아. 그 와중에서는 빨래도 돌리고 짐도 챙기고 촬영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초아는 잠들 것 같아요. 낮잠 시간인데 그때 촬영하는 거라 지금 고민인 게 초아도 이렇게 볼터치를 좀 해줄까? 그것 좀 생각 중이에요. 좀 귀여울 것 같은데. 사실 아이가 있어서 더 자연스럽게 나올지도 몰라요. 애만 잘 나오면 잘 나온 거니까.
엄마 이러고 서 있을게.
<laughs> 짜증나.
나도 연못 볼 거다.
연만 볼 거야, 초아도? 춘천 명동에 있는 셀프 사진관이에요. 안녕하세요.
부모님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신발 신고 찍으실 거면 신발 챙겨서 들어오실게요.
아, 네.
Another new day. 눈부신 저 햇살 어두운 밤 지나 찬란하게 빛나. I've been feeling down all night.
사진 난 여기 앉을게.
줄까?
내가 여기 앉을게. 이렇게 앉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앉는 게 아니야.
내가 드릴까? 초아 이리 와봐. 이리 와.
왕관이에요, 왕관.
왕관 보고 찍는 거예요, 알겠지?
아빠 손.
싫어.
그
엄마 손.
이리 와.
아빠 손 잡아.
어이.
거울. 아니, 엄마 손 잡고, 엄마 손 여기 있어.
아빠도 잡아야지.
싫어.
카메라 보세요. 저기 왕관 보는 거야, 초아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눌리네. 뭐라고? 아, 누르고 있어야 돼.
다시 네, 꾹 누르셔야 되세요.
아,
까꾸라.
까꿍. 초아야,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눈을 계속 감네.
좋아, 저기 봐야지.
나 눈 감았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이리 와, 좋아, 이리 와.
우리 시간이 없어. 좋아요.
좋아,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앞으로 와.
시간이 얼마 없어.
엄마 앞으로.
하나, 둘, 셋. 둘, 셋. 왕관. 메롱. 혹시 생각하는 게 있어?
오빠가 좀 이거를 높이 이렇게 좀 깨발랄하게 들어줬으면 좋겠어.
혀가 일로 와. 이쪽으로.
자, 이리 와. 여기 와. 여기 가운데로 와.
안으로 들어와.
여기, 여기로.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좋아, 여기, 여기.
여기 안으로 들어와.
아니, 너는 왜 거기서 메롱을 하고 있냐고. 이리 와. 좋아요. 엄마, 아빠. 여기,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가운데. 하나, 둘, 셋.
하트.
하나, 둘, 셋.
오, 좋아. 조그만 하트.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입 대고 있어, 입 대고 있어.
내려갈 거야.
야, 입 대고 있어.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리 와. 이렇게 배 가리켜. 이렇게 배 가리켜. 좋았어. 이리 와서.
좋아, 이쪽 가운데 봐.
가운데. 배 딱 때려.
하나, 둘, 셋.
배 딱 때려. 빠.
카메라 보고 웃어.
한 번만.
하나, 둘, 셋.
형 이렇게. 나 배 나와서요.
좋아.
자, 사진 보여줘. 저기 보여줘. 이번에 사진 보여줘. 여기.
이분이에요.
아, 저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턱턱을 왜 이렇게 내밀어?
엄마 배 없죠?
<laughs> 배쳐, 배쳐, 엄마 배쳐.
왕관. 하나, 둘, 셋.
<laughs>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진짜 마지막 끝나.
마지막. 하나, 둘, 셋.
왕관. 꾸마 만져.
꾸나.
끝났어.
따라봐. 따라봐.
끝났어.
끝났어. 망한 것 같아.
됐어.
세 명이서 같은 곳을 보고 있는 사진이 1도 없어요.
여기.
같은 곳을 보고 있으면 무조건 골라야겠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다 다른 곳을 보고 있지? 저 조심해.
슈아, 여기 서봐. 아빠가 사진 찍어줄게.
응? 이터 너 와, 구아, 이야.
<laughs> 저 비타민 줄까? 비타민? 안 힘들어?
아니.
응, 쓰담쓰담은 해준 거야.
잘했어, 초아야. 쓰담쓰담인지 몰랐어. 초아가 다칠까봐 엄마 아빠는 걱정해서 그런 거야. 쓰담쓰담인지 몰랐네? 초아 얼굴 쓰담쓰담 해준 거야? 거울에 있는 초아 얼굴? 잘했어. 다음에는 조금, 조금 떨어져서 살살 해줘. 사실 오늘 촬영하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피곤합니까? <laughs> 사람이 30분 동안 이렇게 녹아내릴 수가 있구나. 촬영하고 나서 완전 방전이 돼가지고 <laughs> 월요일도 지나 보내고 지금 화요일이 됐어요. 보정 안 한 원본들을 좀 확인을 해보고 건질만한 사진 있으면 제가 좀 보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춘천의 나나 스튜디오라는 데를 이용했는데 가격이 얼마가 나왔냐면 인원 추가 2명, 원본 파일 받는 걸로 해서 또 추가 금액 있고 보정본을 이렇게 인쇄하는 거, 인쇄해서 받는 것까지 또 추가해가지고 65,000원이 나왔습니다. 초아 옷이랑 남편 옷이랑 제 옷이랑 자질구레한 소품 이런 거가 7만 얼마가 <laughs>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한 14만 원 정도 들여서 셀프 촬영을 했다고 봐도, 근데 진짜 아이랑 같이 셀프 촬영하는 거는 재밌는데 쉬운 일은 아니다. 앨범을 만드는 게 아니니까 좀 이 정도도 만족스러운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테스트로 거기 작가님이 한번 찍어보라고 하셔가지고, 작가님이 찍어주신 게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누르면서 테스트를 한 거긴 한데 그때 이제 작가님이 앞에 계시고 집중을 좀 시켜주시잖아요. 그래서 <laughs> 셋 다 카메라를 보고 있는 사진이 이거 딱 한 장이야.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난리가 났어. 그 스튜디오 카메라 세팅이 어떻게 됐었냐면 카메라가 이렇게 가운데 있고 이쪽에 거울이, 전신 거울이 있고 이쪽에 모니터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카메라를 잘 보라고 선생님께서 거기에 왕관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왕관도 올려놓고 가주셨거든요. 근데 그걸 못 이겨. <laughs> 일단 저는 거울 아니면 모니터를 보는 거야. 모니터에서 사진이 계속 나오니까 모니터를 계속 보고 있고, 그리고 자기는 거울 속에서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거울을 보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초아 혼자 찍을 때 앞에 가가지고 와 막 이러니까 카메라를 보더라고. 애들은 그렇게 해야 카메라를 보잖아. 엄마 아빠가 있어야. 그래서 다 초아가 다 모니터를 <laughs> 겁나 보고 있어. 근데 그냥 이런 셀프의 미로 봐줄 만한 사진들이 있으니까 재밌긴 해요. 그냥 우리 가족만의 그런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들도 있고 그냥 이거 자체로 약간 추억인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나는 초아한테 계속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카메라, 카메라 왕관 봐 이 얘기를 하니까 입은 계속 이러고 있고 얼굴을 가렸어. 사진으로. 사진 들어달라고 했더니 얼굴을 가렸어. 그래도 초아가 진짜 열심히 해줬어. 임신선이랑 그 튼살 지워드릴까요? 했는데 그냥 지워주지 않으셔도 된다고 했거든요. 왜냐면 이걸 지우면 뭔가 좀 더 저는 깨끗해 보이긴 하지만 인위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초아가 너무 귀엽다. 초아의 그 장꾸스러운 모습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내가 못 나온 거 정도는 신경 쓰이지도 않아. 그냥 제 눈에는 이렇게 동영상인데 동영상을 사진처럼 컷, 컷, 컷 해서 보는 것 같은 그냥 그런 느낌. 막판에 이제 저랑 남편이랑 애기랑 이렇게 일자로 찍었을 때는 애가 완전히 집중력을 잃어가지고 <laughs> 이리 와, 아니야 이거 하는데 시간 다 간 것 같아. 제가 몇 개 골라왔고 포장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